리스펙트 킥복싱입니다. 오늘 슬립 콤비네이션 이 인 일 조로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일 먼저 어깨 넓이가 정사각형, 이 상태에서 가드를 올려주실 거예요. 여기서 원투 펀치부터 가실 겁니다. 원투를 들어가시고 바로 오른 어깨를 왼쪽 무릎으로 굽혀주면서 슬립을 하실 거예요. 슬립 이후에 훅 투, 그리고 사이드로 빠지면서 사이드 스텝 하나 둘 two hook까지 이렇게 콤보를 하실 건데요. 이 인 일 조로 잠깐 보여드릴게요. 제일 먼저 원투를 주시고 오른, 그쵸, 오른손을 뻗어주실 거예요. 뻗어주면 슬립, 그러면은 훅 two로 받아주시고, 그 다음에 왼손을 뻗어주면 오른발 왼발로 빠질 겁니다. 옆으로 사이드 스텝으로 빠져보세요. 네. 하고 two hook까지. 여기서 주의하실 게 뭐냐면, 자, 사람 위치가 여기라면 이 상태에서 사이드 스텝을 하실 때 이렇게 멀어지는 게 아니에요. 멀어지는 게 아니라 내 몸에 끈이 달린 것처럼 약간 옆으로 빠져주시죠. 그래서 two straight hook으로 들어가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오른발, 오른, 왼발, 오른손, 왼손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다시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. 콤보 하나라고 명칭을 지어보겠습니다. 하나, one, two, 빵빵 피하고 two hook. 약간 더 세게 해볼게요. 이거 한지 삼 개월밖에 안 돼서 저희가 빠르게 하나, 다시 둘. 아주 괜찮지 않습니까? 요 콤보를 해주시고, 자, 두 번째 콤보는 어, 아직 가르쳐주지도 않고 제가 그냥 마음대로 하는 건데, 여기서 one, two 똑같이 해주시고 피하고 two hook two 갈 거예요. Two hook two, 그다음 바로 킥까지. 네, 이어서 가겠습니다. 다시 둘, 미들 kick으로 반격을 해주시는 게 두 번째 콤보면, 자, 세 번째는 one, two 마찬가지로 가고 피해주고, 그 다음에 hook two upper까지 갈게요. 하고 로우로 갈 겁니다. 네, 요게 세 번째 콤보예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One, two 피하고 hook two upper low. 자, 이어서 가볼게요. 못해도 좀 양해를 해주시고, 다시 one, two 피하고 빵빵빵 로우. 네, 요 이어서 하는 게 잘 안 되면 어떤, 어떤 느낌이냐, one, two slip, 하나 둘 셋 옆으로 빠지면서 로우. 그래서 어깨가 돌아가고 돌아가는 느낌. 특히 펀치를 칠 때는 이 왼발은 앞쪽에 있어야 되는데, 로우를 찰 때는 이 다리 방향을 돌리고 어깨, 골반, 정강이 순으로 몸에 회전력을 넣어주실수록 요 회전이 더 들어가서 체중에 데미지를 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일 번, 이 번, 삼 번 콤보 세 가지 다시 해봤는데, 아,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 번 콤보부터 기억하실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. 자, 일 번. 네. 스텝이 가야 돼요. 스텝이. 다시 일 번.
네. 여기 일 번이고 이 번은 hook to hook으로 가는 겁니다. Hook to hook. 자, 이 번. 팍, 팍, 팍. Middle. Middle이었어요. Middle. Low 아니고. 자, 이 번. Hook to hook middle. 자, 요것도 hook to hook 같은 경우에도 one, two, three, 하나, 둘, 셋 옆으로 가면서까지 해주시면 아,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삼 번은 upper의 low로. 자, 삼 번. One, two, three, 하나, 둘, up, low. 그렇죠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삼 번. 이런 식으로 콤비, 콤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